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편하게 쳐볼게요. 그냥 올리고 어깨 위로 또 올리세요. 올리고 어깨를 내려보세요. 어깨를 내리면서 어깨 위로 딱 올린 다음에 채를요, 어깨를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 그냥 스윙하는 겁니다. 편하게 그냥 주머니 돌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어주면서 스윙하세요. 머리 뒤에 두고 내리는 겁니다. 여기 두고 스윙하세요. 올린 다음에 두고 여기서 어깨 머리 올리고 내리고 머리 뒤에 두고 치는 겁니다. 그냥 무게 실으면서 어깨를 내려주세요. 어깨 내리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를 내리면서 주머니 돌려주세요. 돌리시면은 자연스럽게 상하체 분리 되면서 무게 한 번에 실으면서 잘 임팩트하고 잘 피니시 나오거든요. 그래서 머리 뒤에 두고 이렇게 그냥 무게 실으면서 그냥 어깨 내리면서 스윙하세요. 넓게 서가지고요. 그냥 팔과 샤프트랑 어깨와 팔과 샤프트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요. 넓게 빼볼게요. 낮게 넓게 빼서 옆구리 봤을 때 위로 올리시고요. 여기서 이제 어깨 들어오면서 옆구리 붙어주세요. 채가 잘 떨어지죠. one plane으로요. 떨어지고 여기서 그냥 무게 실으면서 머리는 뒤에 두고 그냥 채를 던지면서 타겟으로 던지면서 자연스럽게 해주시면은 여기서 릴리즈 되면서 잘 풀리니까요. 피니시까지요. 그래서 어깨 내리면서 이런 식으로 주머니 돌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스윙하시면 자연스럽게 one plane 떨어지고 lagging 나와주면서 side bend 나와주고 임팩트 할 수 있고요. 격발이 그냥요. 그립 당겨주세요. 그립을 그냥 주머니 쪽으로 당겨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눌려 맞고 잘 피니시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냥 넓게 빼는 겁니다. 넓게 낮게 빼서 올리고 주머니 돌리세요. 주머니 돌리면서 어깨를 돌리면서 어깨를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팔꿈치 붙어주면서 힌지를 풀어주면 여기서 이제 그립 끝만요. 타겟 쪽으로 향해 주시면서 그래서 머리 뒤에 두고 이런 식으로 어깨 내리면서 스윙하시면은 어깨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스윙하시면은 잘 피니시까지 가니까요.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스윙하시면요, 편안하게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보시면요, 네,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하면요. 빨리 하면 야, 야.